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부족한 부분이 꽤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강의를 좋게 평가해 주신 저희 학생분들과 그 다음에 성신여자대학교의 많은 교직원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운동재활복지학과 학생들에게 국과목을 진행했는데 그 제목은 교정운동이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에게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현대 사회가 많이 발달하면서 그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일자목이다, 거북목이다, 오다리다, 뭐 척추에 불균형이 있다. 이런 분들에게 올바른 운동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평가를 기반으로 해서 운동에 대한 부분을 잘 알려주어서 그 많은 분들이 좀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교정운동이라는 수업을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저도 아마 학부생 시절이 있었었고 이제 석사 과정의 시절, 박사 과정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공부하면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하나의 교재만을 가지고 수업을 했었을 때가 그 교재를 가지고 하고 또 부교재 다른 걸 찾고 이런 것들이 저는 사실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수업을 진행할 때 하나의 교재로 진행을 하진 않았었고요. 조금은 다양한 내용 속에서도 핵심 있는 내용들을 중점으로 진행하는 게 그나마 저의 작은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수업을 진행할 때에는 물론 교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요. 그것보다 좀 더 이어간다면 결국은 저희 학생분들이 교정운동이라는 수업을 들고 난 다음에 사회에 가서 어떤 부분에 정말 내가 소위 써먹을 수 있는지 활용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업 중간중간에 학생분들이랑 좀 많은 대화를 좀 많이 한 편이었고요. 현장에서 지금 어떠한 흐름으로 이 교정운동이라던가 운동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 혹은 운동 재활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그런 것들 연결을 지었던 것들이 저만의 방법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학생분들이 한 분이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학생분들이 원하는 부분을 좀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첫 번째 수업 때는 어떤 부분을 학생분들에게 반대로 질문했었냐면, 정말 여러분들은 이 교정운동 수업을 통해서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라는 질문, 좀 더 세부적으로 교정운동이라고 한다면 크게 봤었을 때 뭐 건강한 사람이 대상일 수도 있고요. 혹은 몸에 조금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대상자도 어떤 재활이 필요한 사람도 필요할 수 있고 혹은 연령대도 다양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알아야지만 좀 더 나은 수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각각의 학생분들에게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고 또 그 속에서 제가 알고 있었던 혹은 제가 직간접적으로 경험했던 그런 현장과의 이야기를 좀 상호 연결을 좀 진행을 했었던 것, 그것이 아마 학생분들이 좀 좋게 평가해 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었을 때 아마 모든 분들이 동감을 하실 겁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죠. 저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과거에는 저희가 뭔가 bulk up하는 그런 운동이었다면 지금은 좀 더 건강에 맞게끔, 특히나 이번에 코비드가 많은 것을 변화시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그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는 살아있는, 즉 작년의 것이 아닌 올해의 것 혹은 좀 더 미래지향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가지고 있고요. 나아가서 저희는 시야가 넓어야겠죠. 점점 이제 지구는 하나의 지구촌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분기에 한 번 혹은 일 년에 사 회, 오 회 정도 해외 학회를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 즉 좀 더 글로벌한 내용도 같이 겸해서 제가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조금 더 미래지향적이고 좀 더 글로벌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앞으로도 이제 저희 수업을 들어주는 분들에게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약간 요즘에 꼰대라는 말 많이 하죠. 이런 말 자주 하거든요. 제 인생의 주인공은 저인 것 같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각각의 학생분들도 인생의 주인공은 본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때로는 욕심을 가지라고 합니다. 좋은 집도 살 수 있고 좋은 차도 살 수 있고 좋은 옷도 입을 수 있고요. 그런 욕심이라는 것이 그냥 욕심만 가진다면 이루어지는 게 물론 어렵겠죠. 하지만 저희가 그런 욕심을 갖고 무언가 갈구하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진실된 노력으로 하나하나 올라가고, 그 과정 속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현실적인 것, 미래적인 것, 좀 더 글로벌적인 것, 이런 것들이 잘 간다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더 밝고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